대답에 이걸 넣어달라고 그러시는 분 어디 있어요? <laughs> 근데 아니 제가 목사님한테 먼저 하나 여쭐게요.
네.
대통령이 오면 이거부터 해달라고 지금 주문해보라고 해서 쭉 말씀을 지금 드렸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렇지.
누구 윤석열 대통령 만나서 뭐 전달이라도 하실 수 있어요?
아마 지금 오늘 여기에 국정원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옛날 이름으로 기무사, 검찰, 경찰, 정보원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다 보고될 것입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강렬하게 대답합니다.
네. 또 직접 만날 약속이라도 돼 있는 줄 알고. <laughs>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해외 일정을 하고 있는데, 그전에도 대통령의 해외 일정에 대한 보도를 보면 우리 한국 언론이 정말 우물안 개구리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이를테면 나토 정상회의에 3년 연속 초청받아 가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나토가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길래 그 나토 국가들이 동북아시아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3년 연속 초청을 합니까? 한미일 삼각안보 체제야 우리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니까 우리가 급해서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한일중 삼국정상회의 시진핑이가 끌려 들어오잖아요. 그런가 하면 태도국가, 태평양 도서국가 40여 개 국가와 대한민국이 단독으로 다자정상회담 하잖아요. 이거 미국하고 중국밖에 못했어요, 그동안. 또 중앙아시아의 5개 국가와 다자정상회의, 이것도 대한민국이 지금 일본보다 앞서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영역에 있어서 이른바 윤석열 이니셔티브가 확실하게 관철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걸 전 세계 국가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높이 평가하는 건데, 이게 대한민국 언론은 그런 일이 있는지도 잘 모르고 있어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국민들도 알 방법이 없죠. 매우 수준 높은 외교를 하고 있는데, 그럼 윤석열 외교의 핵심이 뭐냐? 그러면 윤석열 외교의 핵심이 뭐냐? 이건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수백 번 얘기한 거예요. 뭐냐? 대한민국은 가치지향 외교를 한다는 거예요.
흔히 외교 그러면은 뭐 무한 경쟁의 전쟁터에서 오로지 국익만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는 가치지향을 먼저 내세우는 거예요. 올바른 가치지향 속에서 각국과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어서 윈윈해 가자 이거거든요. 그 가치지향 외교가 여러 나라들의 이해관계의 상충에도 불구하고 높이 평가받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하는 가치지향이 뭐냐? 그거 자유민주주의예요. 시장경제야. 그리고 법치라고요. 그게 대한민국 헌법 가치야. 윤석열 대통령이 따로 뭘 발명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일 문제도 윤석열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하냐? 헌법대로 자유민주적 가치의 전 한반도적 확산이 통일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통일론은 가치지향 외교 안보의 연장선에 그냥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점들이 인류 보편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여러 나라들이 우리 대한민국하고 일시적으로 이해관계가 상충될 때가 있을 때조차도 대한민국을 인정하고 윤석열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이제 돌아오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뭘 하라고 주문할 거냐 질문이 그거잖아요.
그렇죠.
밖에서 했듯이 좀 하세요. 저 그 얘기만 하고 싶어. 밖에서 했듯이만 해라. 가치 지향으로 국내 정치를 좀 이끌어가달라. 자, 그러면 윤석열의 가치가 뭐라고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잖아. 그러면 저 한동훈 일당이나 국민의힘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에 맞는 자들이에요? 아니잖아. 일부 그렇지만 일부 아니잖아. 저 종북주사파들은 그거 완전히 적대적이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체제를 부정하는 자들하고는 대화할 수 없다. 그러면 체제를 부정하는 저자들하고는 대화할 수 없으니까 투쟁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저 종북주사파 투쟁함에 있어 가치를 함께 하는 사람들과 제대로 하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가치 동맹이야. 그러면 윤석열의 자유민주주의, 윤석열의 시장경제, 윤석열의 법치라고 하는 가치지향과 함께하는 세력이 어디 있어? 광화문에 있잖아. 뭐 광화문을 봐주세요, 광화문과 함께하세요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 왜 우리가 윤석열한테 자꾸 애걸하듯이 얘기를 해? 당신이 지향하는 가치가 광화문에서 구현되고 있다. 이걸 가르쳐줘야지.
한동훈이 일당을 쳐내야 된다, 뭐 그냥 두면은 배신당할 거다 이런 소리 할 필요 없어. 윤석열한테는 한동훈 일당은 당신과 가치지향이 다른 자들이라고 가르쳐주면 돼. 그래서 전 세계로부터 높이 평가받고 있는 그 가치지향 외교처럼 국내에서도 가치지향 매치를 하라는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이 우선 사는 길이고 종북주사파와 투쟁에서 최종적 승리를 할 수 있는 길이고 그 길 속에 설 때는 윤석열도 영원히 사는 거지. 저는 이런 방식의 가치동맹으로 가면 레임덕 없어요. 왜 없냐? 그 가치 속에서 차기 정권, 차차기 정권이 출범하고 탄생을 할 텐데 레임덕이 왜 나오냐고. 가치를 함께하는 대통령, 가치를 함께하는 세력과 가치를 함께하는 차기 정권을 창출하는데 대통령의 레임덕이 왜 나오냐고. 그런 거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다. 함께 가면 된다. 어디서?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 속에서 함께 가자. 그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